이게 천지연 폭포 상류네. 그지? 저기서 여기가 낙하 지점이 되겠습니다. 올레시장입니다. 맞네. 올레시장.
이거 방수복 아니야, 이거.
와, 찐빵 좀 봐라. 어머, 이거 희한하게 생겼네. 응? 빵이 희한해. 예. 오. 여기 앉아서 쉬도 되는 데인가 봐. 금붕어도 있어요? 잉어인지? 잉어인가? 저기 있었어. <laughs> 앉아있을 수가 있어서 좋네. 응?
그리고 시장이 깨끗해요.
깔끔하니 잘 돼 있네. 1박 2일 맛집이디요. 저거는 생갈치가 아니다. 뭐 회가 종류별로 있다고도만. 뭔 회가 종류별로 있다고 여기를 추천한 거야. 응.
오메기 떡이나 사갖고 글로 갑시다. 밥 먹으러.
그러니까. 아, 뭐야.
어디가 있는 게 우리가 못 찾는 거지. 반질반질 반질.
그러니까 그냥 막 반질반질하네. 응?
여기 있네, 여기.
아따. 반질반질하네. 반질반질. 아, 이거 하나 하고 먹으면 거기서, 예, 벤치에서 먹어도 되고요. 하나 뜨게. 하나만 해주세요.
큰 놈 하나.
2만 원이고 적당한 놈으로 제가 15,000원에 큰 놈으로 해드릴게요.
올레시장에서 구경하고 정방폭포에 왔습니다. 정방폭포 입구입니다. 정방폭포가 제주 10경의 제1경이랍니다. 기사님, 이거 돔베낭골 가요? 돔베낭골. 서귀포고도 여자고등학교. 네. 당신 것도 같이 찍어야 돼? 아니? 오늘 저녁 메뉴는 고등어 쌈밥이 되겠습니다. 상추랑 싸서 잡수세요. 근사하지 않습니까?
맛있으면 됐습니다.
고기 낚았네. 어떻게 좋아?
많이 먹어.
다 먹어버려야지.
안 짜구만. 야옹이 안 나오나? 냄새 맡고 야옹이 안 와? 깻잎보다 김이 더 맛있네.
아유, 노르웨이 아줌마들도 가시를 좀 빼줘야지. 그냥 오셨구만.
한국 아줌마들도 가시 안 빼줘.
안 빼줘?
그!
요거도 먹을 소리를 내가 하고.
진선이 따로 없네. <laughs> 자화자찬인가?
우와, 안개 낀 것 봐라.
만개도 아니고 무슨.
안개도 아니네. 아니요, 안개 꼈었었구만. 우리가 늦잠 자서 그지.
해 뜨는 걸로 봤어요. 봐봐, 해 어디서 또.
해, 이쪽에서.
저희 아침에 일어나 저희가 어젯밤에 잤던 데입니다. 이게 돔베낭골이라고, 이게 올레 7길이에요. 올레 7코스입니다.